우아로다 feel your beauty.
안녕하세요. 우아로다 수아실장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인형과 가족 머리를 꾸며주며 즐거움을 느꼈고 그 꿈을 이어 지금까지 한결같이 미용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헤어스타일은 기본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커트를 조금 더 신경 쓰는 편이고 미용실에서 했을 때는 예쁜 머리가 아니라 집에서도 손질을 시간이 지나도 깔끔하게 유지되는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차분한 편이고 섬세하고 꼼꼼한 그 손길에 하나하나 섬세하게 신경 써주는 꼼꼼함을 좋아해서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. 곱슬 심하신 분들 매직 폈을 때 보람을 많이 느껴서 매직이나 레이어, 레이어드 커트해서 자연스러운 C컬, S컬 좀 선호하는 편이고 염색할 때 하이라이트나 sombre 머리를 좀 좋아합니다. 커트를 할 때 조심히 하는 편이라 빗질이나 그래서 고객님 머리를 자르는지 모르, 모르겠다고 잠이 온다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고 쉬는 날은 카페 가는 걸 좋아해요. 커피를 좋아한다기보다 사람들도 많이 보고 뭔가 좀 힐링되는 느낌, 카페 가거나 등산을 좋아합니다. 제가 모든 분들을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순 없다 생각을 해요. 그래도 저를 찾아주신 분들한테 예쁜 머리 해서 기분 전환 되게 해드리고 싶고 그래도 저를 찾는 분들에게 백 퍼센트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. 잘 편집되겠죠?